자, 3번입니다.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했습니다. 0은 유리수래요. 이걸 잘 모르겠으면 정수가 유리수 안에 속합니다. 근데 정수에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 사이에 0이 들어있죠. 아, 0이 정수에 속하니까 정수는 당연히 유리수의 안에 들어와 있겠구나. 그래서 1번 옳아요 라고 갈 수도 있고, 유리수라는 건 분수로 표현 가능해야 되는데 0이라는 것은 1분의 0도 0이고 2분의 0도 0이고 3분의 0도 0이고 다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어차피 분수로 표현 가능해요. 그러니까 유리수다. 이렇게 가셔도 되겠죠. 그죠? 자, 두 번째, 모든 자연수는 정수래요. 어떤 정수죠? 특히 자연수는 양의 정수. 됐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자연수는 정수 안에 들어오니까 정수에 속할 테니까 2번 옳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양의 정수 중 쉽게 우리는 한마디로 자연수 중 가장 작은 수는 0이 아니라 바로 뭐부터 출발하죠? 자연수니까 양의 정수 중 가장 작은 것은 1부터 출발하니까 3번 옳지 않다. 이렇게 골라줄 수 있습니다. 다음 보기 4번으로 가보면요. 정수는 요거 잘 나온다 그랬죠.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로 이루어져 있다. 지난 시간에도 강조했어요. 뭐가 틀렸죠? 양의 정수와 0과 음의 정수로 이루어져 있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4번도 옳지 않다. 항상 나오는 틀린 예예요. 아셨죠? 자, 5번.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아, 요거는 우리가 중3 때 배우는 얘기인데 지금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무슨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냐면 분수를 유리수라고 했죠, 우리는 쉽게. 그러니까 어떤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는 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쉽게 가볼게요. 4하고 12가 있어요. 서로 다른 두 유리수입니다. 이 사이에는 우리가 아는 5, 6, 7, 8, 9, 10, 11, 12가 있을 거야. 맞죠? 와, 5, 6, 7, 8, 9, 10, 11이 있을 거예요. 정수가. 근데 그들 사이에 또 4, 5, 6, 7, 8 가서 요 사이에 그러면 4와 2분의 1도 있을 거예요. 맞죠? 대분수로 표현해보면 4와 뭐 3분의 1도 있고 4와 4분의 1도 있고 4와 5분의 1도 있고 4와 6분의 1도 있고 이렇게 끝없이 갈 수 있다고. 됐나요? 그래서 4와 100분의 1, 4와 1000분의 1, 4와 만분의 1, 4와 100분의 3, 4와 1000분의 3, 4와 만분의 3 등등 계속 갈 수 있겠죠. 분모 분자를 바꿔가면서. 그죠? 그래서 무수히 많다라고 보일 수도 있고 이게 보통 이제 중1에서 설명하는 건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근데 조금 어렵게 간다면 어떤 두 수가 와, 어렵다. 문자로 한번 해볼게요. 좀 있어 보입니다. 잘 보세요.
친구를 한번 이렇게 설명해 보세요. 왜 두 수 사이에 항상 다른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지? 한번 이렇게 설명해 보십시오. 친구한테. 이 두 수가 유리수라면 그 둘을 더하면, 유리수와 유리수를 더하면 분수와 분수 더하면 또 분수 나오겠죠. 그죠? 어쨌든 유리수가 나올 겁니다. 근데 그걸 2로 나누면, 분수를 2로 나누면 역시 이것도 분수기 때문에 이 수도 유리수예요. 맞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좀 어려운 얘기지만 어떤 서로 다른 수 A, B가 이렇게 있는데 그 둘을 더해서 2로 나눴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국어하고 수학 시험을 봤는데 90점, 100점이 나왔습니다. 평균 어떻게 구합니까? 95점이요. 어떻게 구했죠? 둘을 더해서 2로 나눴습니다. 가운데 점수죠. 가운데라는 의미는 어차피 둘 사이에 있어요. 뭐가? 2분의 A 플러스 B가. 됐나요? 그럼 이 둘 사이에 또 둘을 더해서 2로 나누면 가운데 값. 더해서 2로 나눴다는 얘기는 이 형태니까 또 유리수야. 또 이 둘 사이에 가운데 값인 유리수가 존재하겠죠. 이 둘 사이에 존재하겠죠. 자, 이 둘 사이에 존재하겠죠. 선생님 좀 말려주세요. 자, 이 둘 사이에 계속 가요. 언제까지? 선생님이 오늘 여기서 밤샐 수도 있습니다. 그죠? 다 같이 밤샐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멈춰야 되겠죠. 맞죠? 무수히 많다는 얘기야. 여기서 오늘만 밤새는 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이 둘 사이에 있는 수를 계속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만 하면? 더해서 2로 나누기만 하면 그 둘 사이에 가운데 값이 계속 나오니까. 됐죠? 그래서 무수히 많다라는 말이 좀 어려운 얘기지만 무수히 많이 계속 갈 수 있다라는 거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3번과 4번이 되겠습니다.